이렇게 울어. 아! 아파! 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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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.
아! 아파! 엄마 하지 마. 어.
강아지를 키우시는 여러분들은 지금처럼 강아지가 무는 행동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. 어린 강아지들이 무는 행동은 아주 정상적이고 자연스러운 행동입니다. 강아지들의 입이 곧 손이기 때문이죠. 강아지들은 어릴 때 무는 <laughs> 강도를
아, 장난치지 마.
안 뺏기지. 절대 안 뺏기지. 절대,
오, 뺏겨. 아, 엄마 물지 마. 너 갈 거야, 너. 오지 마. 아, 하지 마. 말썽꾸러기. 이거 가지고 놀아. 손패드를 왜 자꾸 가지고 놀까요? 응?
야, 안 물어, 안 물어.
안 물어?
응.
그렇게 하니까 안 물어?
응. 안 물어. 안 물어.
어, 진짜?
어.
B.solrang, 일로와.
야, 에어컨 물어 뜯는다.
B.solrang!
아, 아, 아.
전혀.
야, 아. 야, 물지 마. 아!
아빠의 말을 안 듣고 있죠?
그럼 깨갱수법 써보겠습니다.
<laughs> 더 짚고 있어.
이러면 안 물어.
안 통해.
안 물잖아. 깨갱하면 안 문다니까? 아파.
<laughs> 아! 아파! 엄마 하지 마.
확실히 나는 얘가 좀 덜 깨무는. <laughs>
이건 안 물어. 효과 있다니까요.
B.solrang. 솔랑 솔랑 B.solrang. 솔랑 솔랑 B.solrang. 올라가. 맞았어.
Makes you wonder.